오늘 경기 도움 말씀에 황병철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김덕수 골키퍼, 박우정, 최우재, 주종대, 정우영, 이준원, 서보일, 성정윤, 김도윤, 광내승, 이지용이 나오겠습니다. 화성FC입니다. 박성민 골키퍼, 박재환, 최영훈, 조영진, 황진산, 박태웅, 문기한, 공용훈, 김도형, 박준태, 류재호가 나오겠습니다.
자,
하겠습니다. 선수들이 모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양팀의 경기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화성FC, 오른쪽이 파주시민축구단입니다.
실점이 많거든요. 자,
흘려줬습니다. 먼 거리 때립니다.
올렸고요. 이런 거죠.
골키퍼 정면이었습니다. 네, 화성 오늘 화이팅.
지금도 약간
또 양팀 팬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까지는 네.
또 왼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자, 이런 거.
파주시민 왼발 크로스 반대쪽 벗어납니다.
자, 좋은 크로스! 자!
지금은 수비에 좋은 수비예요.
지금은 이 화성이 정말 큰일 날 뻔했.
했습니다. 다시 안쪽으로 붙여줘요. 아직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세컨 볼!
슈팅! 떴습니다. 이 세컨 볼이 파주시민축구단에게 향해
잖아요. 네, 그런 공간이 바로 독립구단입니다.
그렇습니다. 파주의 새로운 라인업을 응원했고요.
오, 좋아요.
화성FC 박스 안쪽 들어갔습니다.
좋아요. 자, 여기서 해야죠. 자, 자, 골!
올려줬고 선제골 기록합니다. 화성FC 류재호의 헤더 득점.
제가 오늘 류재호 선수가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 드렸었는데 결국 류재호 선수가 헤더 득점을 보여줍니다.
조동건이 없는 공격 라인에 류재호가 한 줄기 빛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이 박준태 선수의 저돌적인 돌파가 굉장히 좋았고 전방에 올라오는 이 류재호 선수 보고 깔끔하게 올려준 크로스도 좋았습니다.
지금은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박스 안쪽에서 템포를 끊는, 템포를 또 수비 템포를 끊는 또 드리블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확실히 이 파주시민축구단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것이 본인들이 전반 초반에 어떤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는 와중에 입장에서는 아쉽겠고 화성 입장에서는 최근 경기에서는 득점력이 굉장히 아쉬웠었는데 경기력도 안 좋았고요.
어떻게
이거죠. 이거죠.
지금 순간적으로 박준태가 한번 페인팅을 주는 동작이 굉장히 좋았어요.
오. 지금 박준태 선수의 저런 이 페인팅 한번 주고 심지어 또 노룩 크로스예요. 지금 보시면은 안 보고 올렸어요.
네. 이제 반대쪽에 류재호가 올라가는 걸 알았다 보니까 저렇게 올린 그렇습니다.
네. 성이에요.
오른쪽에서 코너킥 올려줬습니다.
자!
빗 맞았어요.
오!
공 살아있습니다.
자, 확실히 네.
화성FC 박스 안쪽 올려줬고 반대편 일단 수비가 걷어냅니다.
아직 있어요. 자! 자! 자, 확실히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기기 때문에 일단 화성이 일단은 유리한 그런 템포를 잡았습니다.
네. 패스 연결됐습니다. 박스 안쪽 왼발 슈팅 뜨거합니다.
지금도 슛! 지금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지금도 류재호의 슈팅.
선수였거든요.
발밑이 굉장히 좋죠.
네, 아까도 순간적으로 약간 상대방 템포로 약간 제껴내는 느낌이었는데, 자!
여기서 끊기면 위험해요. 파주시민축구단 전진 패스 밀어줬습니다.
이거예요. 자, 됐습니다. 반대편 있어요?
김도윤 슛 벗어납니다.
자! 오!
김도윤 날카로운 슈팅.
하지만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이번 시즌 파주시민축구단이 득점을 올리는 주된 패턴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전방 압박이거든요.
그렇죠.
이 김도윤 선수가 왼발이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한번 노려봤어요.
왼쪽으로 열어줬습니다. 박태용의 전진 패스 돌아섰습니다. 왼쪽 측면 헤더 떨어진 공 그대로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오!
좋은 파주시민축구단이기 때문에 세트피스 기회 살려봐야 되겠습니다. 올려줬습니다. 오! 펀칭!
오!
야, 이 궤적이면 그대로 들어가. 아무래도 K3 리그는 1년 1년마다 선수단의 퀄리티가 오, 여기서!
지금도
계속해서 수비에서 불안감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최우재 선수가 백헤더를 한번 연결해봤던 것 같은데
네.
할 거면 제대로 해야죠.
네. 성정윤 1대1 시도합니다. 성정윤 왼발 크로스 뒤쪽으로 흘렀어요.
사실 지금 길긴 했지만 어려운 자세에서 올라온 크로스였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벗어납니다.
자, 조금씩 조금씩 파주시민축구단이 다시금 본인들의 분위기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김도윤의 헤더였습니다. 그런데 헤더하는 과정에서 약간의 접촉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요. 이지용 측면에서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네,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2022 K3 League 11라운드 파주시민축구단과 화성FC의 전반전. 전반전 스코어는 1대0 유재우의 선제골이 있었습니다. 화성FC가 앞선 채 종료가 됐습니다.
자, 양팀 모두 분위기가 약간 아쉬운 상황에서 만났고 오늘 경기에서 승리하는 팀이 분위기 반전을 가져갈 수 있는 매치였는데 경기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파주시민과 화성의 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파주시민축구단, 오른쪽이 화성FC입니다.
좋은 선수인 것은 맞는데요.
오른쪽으로 연결됐습니다. 화성FC 유재우 크로스 잡아냈습니다.
오!
지금 크로스 궤적 보세요.
지금 굉장히 날카로운 한번 공격이 또 보여줬던 화성 FC.
왼쪽으로 공격을 전개합니다. 등지고 있어요. 센스 있게 밀어줬습니다. 왼쪽 측면 중앙으로 좋은 패스 잘 봐줬고
좋은 패스. 좋아요. 반대편도 열렸고요. 좋아요.
패스 연결 겹쳤는데 오른쪽 박스 안쪽 슛!
자, 됐어요. 됐어요. 성정윤!
골! 동점골 성정윤! 결국에는 파주시민축구단 성정윤이 동점골을 만듭니다.
자, 지금 성정윤 선수의 왼발이 불을 뿜었는데 이 성정윤 선수가 원래 전반전에는 왼쪽에 뛰었잖아요.
네.
지금 성정윤 선수가 오른쪽에 와 있다는 부분, 이 부분은 분명히 제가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전반전과 후반전이 다른 파주시민 축구단이고 이지용 선수가 오른쪽에서 꽁꽁 묶였기 때문에 성정윤 선수와 스위칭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자마자 성정윤 선수가 오른편에 가 있었고, 이렇게 되면 오른발 각이 열렸을 때 인사이드로 감아주는 저런 각이 열리잖아요.
네.
약간 굴절이 있긴 했지만 지금 결국은 이윤로 감독의 어떤 전술적인 변화가 먹혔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중앙에서 패스 전 과정에서 두 선수가 겹치지 않았나 싶었는데 어쨌든 성정윤에게 패스가 연결이 됐고, 역시 성정윤 왜 본인이 지난 시즌 K4 리그에서 영플레이어상을 받았는데 네, 희소식입니다.
하는 것 같아요. 네. 자, 박태용 선수.
오른쪽에서 코너킥, 수비 헤더,
수비 집중력이 많이 올라온 파주입니다.
먼 거리 때려봅니다. 굴절됐고 박스 안쪽 접어놓고 슛!
굴절 됐어요. 김도영! 골!
벗어납니다. 정말 좋은 기회. 아, 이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도영의 슈팅.
오, 이게 굴절이 되면서 누구 발에 맞았는지 김도영에게 일단 연결은 됐거든요.
김도영에게 네. 접어놓는 과정까지는 좋았고 워낙 또 파주시민이 분위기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요.
아,
집중력을 유지해야 되겠죠.
지금 3명의 선수를 끌고 갔거든요.
잘 풀어나왔습니다.
자, 정우영!
왼발 슈팅! 벗어납니다.
오, 지금은 굉장히 좋은 템포의 어떤 공격이 한 차례 나온 파주시민 축구단입니다.
네. 그래도 끊어냈습니다.
자, 오히려 기회가 왔어요.
반대편 성정윤 앞서 선제골 이후에 동점골을 넣은 바 있습니다.
1대1이죠. 슛!
머그슛 떴습니다. 아, 굉장히 먼 거리였는데 한번 때려봐도 화성FC 선수들은 외로워 보입니다.
쪽으로 지금도 심우연 머리 보고 올려줬고, 자, 심우연!
심우연 크로스!
오!
수비가 걷어냈습니다.
이거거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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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네, 이거거든요. 심우연 선수의 키를 활용한다면 한 명이 적은 것도 어떻게 보면은 적은 숫자로 공격했을 때 효율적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걸 그렇죠.
끝까지 희망의 끈을 놔서는 안 되는 화성이 되겠고요.
이제 10명이서 뛰게 되는 화성FC입니다. 팀의 주장 황진산이 다이렉트 퇴장을 당했습니다.
아, 높았어요. 지금은 사실은 발도 높았지만 굉장히 위험한 파울이기 때문에.
또 남아있습니다.
좋아요. 지금 열렸어요.
곽혜성 크로스 신중하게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이 공을 따냈어요.
재차 올렸고요.
올려줬습니다. 헤더! 벗어납니다. 머리에 맞췄습니다.
자, 확실히 한 명이 빠진 화성은 이제는 중앙이나 좌우나 어딘가 한 공간에 저렇게 빌 수밖에 없거든요.
네. 정호영 선수가 어려운 자세였는데 지금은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자, 빠르게 전개했고요.
네. 이 공수 전환이 굉장히 빨라요. 전진 패스 정면에서 슛!
자, 침착하게 해야죠. 오, 골대!
골대! 공 살아있습니다. 가스 트래핑 다시 슛!
슛!
수비 맞고 굴절.
아직 심판 시계 안 보고 있어요.
네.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전진 패스 밀어줬어요. 하지만 끊어냈습니다.
네, 이렇게 양 팀의 경기 종료가 됐습니다. 2021 K3 League 11라운드 파주시민축구단과 화성FC의 경기 스코어는 1대1, 양팀 승점 1점씩 나눠 가졌습니다.
자, 양